사씨남정기입니다. 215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박스 페이지 26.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이금조하는 부분부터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유연수의 첩 교체란이 지금 유연수한테 얘기를 하는데 어떤 내용을 얘기하냐 하면은 본부인 본처인 사종기가 교체란한테 한 얘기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금조. 그리고 금조 오늘 아침에 부인 소첩 책괄. 오늘 아침 이제 부인은 누구냐 하면 사정옥이에요. 부인 연수의 본처 사정옥이에요. 사정옥 부인이 부르다. 첩은 여자가 자기 자신을 낮추 부르는 경심이죠. 저를 이름 좋겠죠. 저를 불러 하여 오늘 꾸짖다. 꾸짖으며 말했습니다. 부인이 오늘 그리고 오늘 아침에 부인이 저를 불러 꾸짖어서 말했습니다. 꾸짖어 말하기를 이렇게. 상공치의 지, 이, 그다음에 사, 속, 비, 이, 가중지, 픽, 인생이야. 상공하는 지체 높은 집안에서 아내가 남편을 높여 부를 말이 상공이야. 그 연수를 가리켜요. 이건 취하다, 얻다, 다른 말로 데려오다. 있는데 이제 그대를 데려오다. 상공이 그대를 데려온 것은 왜 그것은 하면 옷이 주절이에요. 주절. 주어 역할을 하는 절이에요. 주어 역할을 하니까 명사형으로 해주고 우리나라 말에 하나 뭐 주격 조사 쓰면 되겠죠. 상공이 그대를 데려온 것은 다만 이하다. 이거는 이제 있다, 대를 잇다, 이것도 있다. 자속하면 대를 잇다. 요거는 이제 명사형으로 하니까 또 후사 이런 거죠. 후사. 자손.
후사를 다만 뭐뭐뿐, 다만 후사를 위한 것이다. 것이다 해서 명사형 위한 것이다. 근데 다만 있으면 것일 뿐 아니다. 뭐뭐하기 때문. 가중 집안, 집안이 붙이자 주격 부족하다 핍 모자라다. 미색 아름다운 용모. 집안이 아름다운 용모가 부족하다. 자, 핍이 부족하다 모자라다 할 때에는 주어가 뒤로 가 있어. 뒤에 주어가 주로 뒤로 갑니다. 아름다운 용모가 부족하다. 집안이, 이건 집안이보다 집안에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좋겠죠. 집안에 아름다운 용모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매. 야는 이제 판단, 결정, 단정, 의기를 주어서 썼다. 이래 봐도 되겠죠. 자, 상공, 그 유연수죠. 상공이 그대를 데려온 것은 다만 후사를 위한 것일 뿐 집안에 아름다운 용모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매. 요거는 지금 사정우기가 첫 교체란 탔다고 말했다고 이제 교체란 유연수한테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이, 이, 네, 일량, 치, 이건 이제 그런데 역접으로 봐야 되겠다. 그런데 눈이니까 그대는 오히려, 이때 내는 오히려예요. 이해거든요. 일야 밤낮으로 이건 치장하다. 얼굴. 그런데 그대는 오히려 밤낮으로 얼굴을 치장한다면서, 한다면서, 한다며. 대하치니까 얼굴을 치장한다며. 이건 또 얼굴이나 치장한다며. 그런데 그대는 오히려 밤낮으로 얼굴이나 치장한다며. 이 교재에 이거 잘 보면 치체가 아니고 아마 야자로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야자, 이거는 치의 미스프린트 같습니다. 또 문, 우, 음난지 성악, 이 음난지 성악, 음난지 성악. 그 다음에 고입니다. 고. 본래 충이 있고 밑에는 고. 이거는 문제가 본래 충 3개 있고 위에 3개 있고 고. 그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속자예요. 간체면서 속자예요. 그 다음에 고혹, 장부, 장부지, 심지. 그 다음에 이, 계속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괴자가 이래 써놨어요. 어디가 있고, 이거는 이 괴자, 간체로 쓰면 이렇게 쓰죠. 괴. 선소사지 가풍. 가풍. 문장이 긴데 한번 보겠습니다. 들었네. 야채 들었네. 듣기로는, 듣기로 문제에 나왔어요. 또 무엇으로 전치사 음란한 성악, 목소리를 가지고 하는 성악, 음란한 성악으로. 고는 유혹하다입니다. 유혹하다. 곡도 유혹하다예요. 고혹하면 유혹하다, 유혹하다. 장부의 심지, 의지 또는 마음, 장부의 마음을 유혹하여, 이때 이는 뭐뭐 하여 하는 접속어예요. 요 앞에 있는 전치사고요. 이건 접속어예요. 괴, 이건 무너뜨리다. 무너뜨리고 있다. 선은 좀 고인이란 뜻이고요. 돌아가신 소사, 이거는 태자소사야. 태자소사. 태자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관직 이름인데, 이건 누구냐면은 소사가 누구라 하면은 유연수, 유연수의 아버지 유희, 유희, 유연수 아버지 유희의 관직 이름이 태자소사에서 그 소사만 딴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신 소사, 누굴 말했어요? 사정을 봐서 시아버지죠, 그죠? 시아버지의, 돌아가신 시아버지의 가풍을 무너뜨리고 있다며. 자, 첫 번째로 들었다, 들었다를 해석하면은 또 음란한 성악으로, 목소리를 내는 음악, 성악으로 대장부의 마음을 유혹하여 돌아가신 시아버지, 소사를 시아버지로 해석하죠. 시아버지 집안의 가풍을 무너뜨리고 있다고 들었네. 뭐뭐 하다는 것을 들었네. 이렇게 뒤에 것 전체 목적으로 해가지고 듣기로, 내가 듣기로 또 음란한 음악으로 대장부의 마음을 유혹하여 돌아가신 시아버지의 가풍을 무너뜨리고 있다며 야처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하면서 차, 사제, 야. 자, 이는 이것은, 이는 이것은 주어, 죽다, 죄, 죽을 죄. 이건 죽어야 할 죄. 조금 나아가서 죽어야 할 죄, 이내, 이다에서 이내. 야는 판단, 결정, 이다라는 죄이다 하는 이다라는 뜻으로 이게 뭐예요? 경사구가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을 써 있었지. 그래서 즉 붙이는 종류에서 야지요. 자, 이는 죽어야 할 죄이네, 죽을 죄이네, 죽을 죄. 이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